안녕하십니까, 빌딩의 신 박준현입니다. 제가 가장 관심을 가지고 있는 강동구 상권 분석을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강동구를 또 왜 관심 있게 보셔야 되냐? 호재들이 너무 많습니다. 서울에도 보면 땅이 부족하고 개발을 하거나 사회 환경, 그러니까 산업 구조가 바뀌면서 거기에 들어가는 시설들, 기업들이 이전할 부지들이 턱없이 부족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재 지금 남아있는 땅이라고 하면 서울 시내에서 강동구 쪽하고 하남시 쪽밖에 없습니다. 교통 호재부터 시작해서 개발 호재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강동구 쪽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향후 십 년간은 관심 있게 지켜보셔야 될 지역이다. 자, 강동구는 지금 가장 먼저 좋은 호재로 보면 항상 저희가 이제 저희 투자자분들한테 말씀드리는데 여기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고덕 쪽에서 지금 해서 저기 세종시까지 들어가는 구간인데요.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가 뚫리고 나면 그 밑으로 구 호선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 동시에 공사가 안 돼서 구 호선이 지금 보훈병원역까지만 진행을 하고 고덕역까지 가는 거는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가 뚫리고 나서 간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구간 개통을 합니다. 내년입니다. 내년. 내년부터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가 개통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고속도로 하나 뭐 뚫린다고 뭐가 바뀌겠어? 라고 하시는 분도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어, 많이 바뀝니다. 특히 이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의 파급력과 영향력이라고 하는 거는 서울 동남부권 뿐만 아니고 북남권 물류의 중심이 바뀔 수도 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강동구 쪽의 기업들 뿐만 아니고 때는 인구나 금융 시스템도 마찬가지고 이런 부분들이 많은 변화가 올 거다. 그러면 강동구 쪽에 지금 예정돼 있는 지하철만 한번 보겠습니다. 구 호선 연장선이 있습니다. 여기 보훈병원까지 들어와 있는데 보훈병원에서 여기 고덕역까지 들어가는 연장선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오 호선은 길동사거리에 원래 이렇게 지하로 가게 돼 있는 거를 연결을 했을 때 이게 그래서 오 호선 연장공사, 이게 연장공사는 끝났고, 굽은다리역에서 지금 가는 지하철도 약간 변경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그거는 일반인들이 잘 못 느끼고 계신데 뭐 그런 부분 빼고, 이 지금 오 호선 연장선 지금 암사역 이 부분도 지금 별내까지 들어가는 부분인데 이 부분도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삼 호선이 지금 강동을 지나서 하남까지 지금 연장되게 되어 있습니다. 위례신사선도 저 요 지금 뒤쪽으로 해서 연장돼서 들어가게 돼 있고, 그래서 교통이 오 호선, 팔 호선, 구 호선, 위례신사선, 삼 호선까지 다섯 개 노선이 지하철이 들어갑니다. 상당한 그 교통 인프라가 갖춰지는 지역이다.
또 하나는 천호동 쪽에는 기존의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이 천호역에서 강동역, 길동역 사이에 이 빨갛게 보이시는 부분 있죠? 이 빨갛게 보이시는 부분이 상업지입니다. 지하철역 주변에 이렇게 상업지가 많은 지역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서울 시내 여러분들 이제 쭉 그 지도를 펴놓고 보시면 상업지가 가장 많은 지역은 강북 쪽에 을지로하고 종로 쪽입니다. 거긴 대부분 상업지역이고, 나머지 강남 쪽만 해도 테헤란로나 강남역 쪽 빼고는 대부분 노선상업 정도죠. 노선상업이라고 하는 게 이제 도로변에서 뭐 십사, 오 미터 이 정도 선에서만 상업지역인데, 이 강동역 같은 경우는 상업지 땅이 그렇게 많습니다. 일반 상업용지긴 하지만 상업지가 많다는 얘기는 상권이 이미 어느 정도 형성돼 있기도 하고 상권이 만들어질 여건이 충분하다라는 의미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건물 투자하실 때 이 상업용지에 투자하시라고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여러분들 이제 강동구 상권이라고 말씀드리면 천호역이 우선은 가장 좋습니다. 가장 좋은데 그 중에서 어디가 좋을까? 라고 하면 요 현대백화점 블럭이죠. 현대백화점 이 블럭이 유동인구도 그렇고 상권이 가장 뛰어나게 블럭이에요. 그러나 강동구는 좀 특징이 있습니다. 이 블럭은 상업용지 그 상권인데, 여기 지금 뒤에 보시면 강동세무서라고 돼 있죠. 길동사거리에서 이 블럭도 상권이 아주 좋습니다. 이유는 여기에 이제 강동성심병원도 있지만 병원 라인이기도 하고요. 이 뒤쪽에 보면 기존의 소매상권, 근생상권이죠. 일반 뭐 요식업부터 시작해서 음식점, 그 다음에 뭐 주점 이런 것들이 많은 상권이어서 오피스텔도 지금 신축 많이 하고 있지만 기존의 상권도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강동구 쪽에 재건축, 재개발이 진행되고 있는 부분은 대부분 천호역 주변입니다. 천호역 주변으로 지금 재정비 촉진지구, 뭐 일종 지구단위계획, 사, 사정비구역, 뭐 성내 오 구역, 정비구역 뭐 이렇게 다 지정이 돼 있는데, 어, 실제로 지금 가서 이 천호역 주변으로, 요 강동역하고 이 천호 대로변으로 보시면 상당한 개발이 많이 진행이 돼 있습니다. 워낙 강동 쪽에 있다 보니까 저쪽 서쪽이나 강북에 계신 분들은 잘 안 오시는데, 가서 보시면 그렇게 투자할 것도 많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먼저 투자를 하시겠다고 들어가셔서 선점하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으세요. 특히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때 어디로 투자하시면 되냐? 대로변은 물건이 없습니다. 지금. 대로변은 왜 물건이 없냐면 이미 다 해서 다 대형 건물들이 선점하고서 공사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한다고 하면 요 강동역 이 정도 대로변 쪽에 나와 있는데 그거는 일반 상업지는 아니고 근린상업시설입니다. 그래서 근린상업지역이어서 용적률이 좀 다르죠. 그 다음에 이 지금 강동세무서에 있는 요 길동사거리 쪽으로 해서 그 길동역하고 굽은다리역, 명일동역까지 그 지역은 아직은, 아직은 조금 여력이 많이 남아있는 편입니다. 물건도 좀 많이 남아있고, 특히 이 지금 천호역에서 이 지금 블럭은 상업용지입니다. 상업용지여서 여러분들이 투자하셔도 크게 리스크가 없는 지역이기도 하고, 전부 지금 재건축이 다 이루어지고 있다. 한 일, 이 년 사이에 주변 환경이 많이 바뀌실 거예요. 주변 환경이 바뀐다는 얘기는 뭐냐면 상권도 새로 만들어지고 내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도 가치가 바뀐다는 얘기입니다. 특히 여기 지금 강동구 같은 경우 노후 건물을 사셔서 신축을 하시는 게 가장 유리합니다. 이 지금 강동구도 환경이 바뀌고 이러다 보면 고급 임대 수요들이 많아지실 수밖에 없어요. 근데 지금 현재 가서 보시면 노후 건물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상업용지 지역에 신축을 하시는 투자도 고려해 보실 만하다. 또 하나 말씀드리면 이게 이제 그 굽은다리역 가는 방향인데 이쪽 도로변, 대로변 쪽으로 투자하시는 거는 어, 좋다. 소액 투자하시는 분들은 요 강동 성심병원 주변의 상업용지 이 블록 쪽을 관심 있게 보시는 것도 좋다. 그리고 여기 지금 대로변은 어려우시니까 이면 쪽으로 보셔서 천호 대로 뒷골목이죠. 여기가 지금 재건축 중이세요. 재건축 중이고 이것도 재건축 중이고, 그래서 여기 환경이 이천이십삼 년 그러니까 내년 말쯤 되면 많이 바뀌세요. 많이 바뀌시기 때문에 이쪽 주변으로 해서 건물 투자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강동구 쪽은 앞으로 향후 한 십 년간 어느 구 못지않게 성장성이나 그 개발 가능성, 입지적으로도 좋은 입지다. 기업들이 많이 이전을 하기도 하고, 또 여러분들이 항상 좋아하시는 어, 외국계 뭐 이케아도 들어오고 스타필드 이미 들어가 있죠. 뭐 삼성물산이나 그 삼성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는 상일동에 이미 본사를 잘 잡고 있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미처 생각하지 못하셨던 지역이기도 하실 거예요. 근데 강동구는 강남 사구입니다, 이제부터는. 그래서 유심히 관심을 가지시고 지켜보시면서 투자를 검토해 보시는 게 어, 여러분들 성공적인 투자를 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강동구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함께 하겠습니다.